2017년 4월 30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너의 믿음을 보았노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네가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나에게 제물로 바쳐라. 동물을 대신하여 내 아들을 제물로 삼아서 번제를 올리도록 하라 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거부하지 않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명의 종을 데리고 아들 이삭과 함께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모리아 땅으로 발길을 옮기게 됩니다. 모리아 땅까지는 3일이 걸렸습니다. 3일 동안 아브라함은 식음을 전피하며 기쁜 마음이 아니라 슬픈 마음으로 마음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뜻길을 걸어갔습니다. 불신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자 믿음을 지키고자 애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정한 산에 도착한 후에 두 명의 종에게는 자리를 지키라 하고 이삭을 데리고 번제를 드리러 산을 올라갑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부릅니다. 아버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풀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제물이 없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내 사랑하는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두셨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은 참으로 슬펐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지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결박하고 제단 위에 올립니다. 이때 이삭은 아버지를 뿌리치며 도망하지 아니하고 순종합니다. 이삭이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을까? 평소 자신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응답대로 신실한 삶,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자였습니다. 그 마음을 보았기 때문에 아버지의 결정에 순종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 피가 아들 이삭에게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이삭 또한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았으므로 어린아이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뜻, 즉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이삭을 번제 제물로 삼지 못합니다. 제물로 삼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자 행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진실된 마음, 어디까지 하나님을 믿는지 그 마음을 보고 싶었습니다. 제물을 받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성과 신실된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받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때는 몰랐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과 믿음을 받고자 하셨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 하나님. 결국 아브라함은 유대교 역사 가운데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너의 믿음을 보았노라 입니다. 한 주간 묵상 말씀으로 말씀 이어가겠습니다.